제가 이제 사실 솔직히 말할 게 있어요.
방송?
에?
방송하는 거야?
오늘 형이 사실 모델이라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어? 무슨 모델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어?
포카실 비치요?
Hello. 알리망 엄마는 어디 있어?
Hello.
아.
안녕하세요. 아, 카메라 안 보여.
야, 불청에 나왔어 티비에.
Hello.
아, 진짜?
어, 여자친구 없다고 나왔어 불청. 어, 맞아.
어.
우리 집 도착했어.
야, 선글라스 빌려줘.
아니 아니야.
<laughs> 어?
우리 집 도착했어. 어, 테라시스 비치.
아.
내 생각에 오늘, 자, 오늘은 다른 곳으로.
악어 농장?
악어 농장 아니야? 악어 동물원.
아, 나 이런 골목길은 무서워서 안 와봤는데.
나도 처음이야.
생각보다 사, 사람이 없네?
여기야? 여기야? 여기 악어 동물원. 모델.
모델, 모델.
Only not touch. Honey banjo, okay. Okay. It's okay.
아파, 아파, 아파. 아니야.
내가 소리 질렀어.
어, 뱀이야?
오, 씨.
어.
뭐야? 처음 본다. 오, 소름 돋아.
Luwak coffee?
아, 루아 커피. 야, 똥 없어?
No poops.
루아 커피가 이게 똥으로 나와가지고 커피 아니야?
맞아, 맞아.
Only here.
아, 뭐 먹어보고 싶은데.
Next one to me.
야, 원숭이 이거 손 내민다. 오, 씨.
Para malupad sila.
우와.
Oh, model! Oh, dali din model.
모델?
Model.
여기 뭐 여기 모델?
Ayo, yo.
아, 나 안 돼, 나 안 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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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Kaji! Oy, dali din!
우와.
Oy!
느낌이. 아.
야, 형. 아니, 크로코다일 보러 왔는데 왜 뱀, 뱀가 있냐고. 와, 진짜 하고 있어.
Eh, last one, okay?
와, 진짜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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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맞나? 아, 악어 미쳤더라. 악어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
포카실 비치요? 포카실 비치 그 바다요. 진짜 진짜 좋아요. 한국 사람, 필리핀 사람, 한국 사람 많아. 식당, souvenir. 지금 포카비치 완형.
원래 절로 갈 수 있는데 지금 길이 없어졌어. 와, 근데 진짜 좋다. 여기는 그래도 음, 파도도 안 치고.
여기가 사람이 없어.
지금 이거 카약 타고 동굴 간다는 것 같은데? 네. 동굴 있어?
네, 있어요.
어, 한국말 되게 잘해. 동굴 예쁘대.
Swimming, snorkeling.
아마
천 페소.
한 시간에 천 페소.
멀어요, 멀어.
와, 진짜 이거는
나가죠. 얼만데?
이백. 그래도 확실히 물때를 보고 와야 될 것 같아. 이제 물때 보고 오려면 이제 랜드투어 이용해가지고 편하게. 현지인 마을 도착했어. 들어가 보겠어. 여기 보라카이 일 세대 주민들이 여기서 산다는 말이. 어, 새끼 강아지 너무 귀엽다. 아, 어, 슬리피야? 아, 이거 보니까 조금은 이제 음, 이 사람들이 이제 못 산다는 건 아니지만 이제 어, 음,
우리나라 한 천구백팔십 년도 철 그런 풍경이 딱 보이네.
음, 되게 한국 사람인 것도 감사하게 느껴지고 한번 여기서 뭐, 어, 뭘 한다는 거지?
자.
이제 막 그냥 뭐 기부도 하고 봉사도 하고 그런 것 같아. 어, 정말 옛날에 살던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생활했던 거구나.
All of these things they use how to live here.
어, 이런 거 막 하면 되는 거야?
Mm-mm.
근데 좀, 좀 뭔가 아쉬워.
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제 보라카이에서는 우리는 너무 막 번화, 번화된 부모님이랑 오면은 여기 꼭 들려야겠다.
At the end, at the end, crab, crab, small, oh, baby crab.
알리망고 있대. 어디?
There, there, there.
어, 아, 저, 저기 알리망고래.
맞다.
이제 물때가 이제 낮을 때 이제 여기 알리망고 새끼들이 이제 나온다는 건데, 근데 그럼 알리망고 엄마는 어딨어? Where is 알리망고 엄마?
물고기 많아.
우리 지금 알면이 원래 여자친구 없어가지고 제가 중매를 해줘야 돼가지고.
아!
중매하는 거 보러 가자.
말라 말라 말라야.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남자친구 오고 있어.
Nice coming boyfriend.
어, 가면 boyfriend.
여기는 원래 맹그로브 숲이라고 이제 해서 맹그로브 포인트로 유명한데, 지금 이제 왼쪽에는 다 맹그로브인데 이제 이쪽에는 지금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응.
Crocodile.
뻥이다 이거 내 생각에.
응, 뻥이다.
뻥까 치고 있네.
뻥이다.
Crocodile.
뻥이다.
뻥까 친다. 예.
뻥이다.
고양이.
오늘 랜드투어 이게 이제 다 돌아봤는데 그건 어, 어떠셨어요?
응. 어, 오늘 솔직히 다들 이렇게 디몰 쪽으로만 가니까 딴 데는 가볼 기회가 없었는데 현지 마을도 가보고 여기도 와보고 그런 게 좋지. 근데 이렇게 랜드투어 하면서 한 바퀴 돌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
전, 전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응, 나도 몰라.
여기 앞으로 고양이.
응.
어? 뭐야?
<laughs>
그 고양이 있어.
어디?
저기, 저기 고양이. 진짜. 아니, 진짜 고양이 있어.
어, 진짜, 진짜 저기다, 여기다, 저기다, 여기다.
Um, land tour, very nice, very nice. You can see the beautiful place here in Boracay. Tour, okay? 안녕.